모두 이른 아침부터 모여줘서 고마워요. 회의 안건은 사전에 말씀드린 대로 업무 재분장 안내입니다. 단장님이 2주간 부재하시는 상황이라 이에 맞춰 업무를 재분배할 필요가 있다고 생각했어요. 방금 나눠드린 건 여러분이 앞으로 2주간 맡을 업무 리스트예요. 단장님이 단독으로 하셨던 업무들도 이번에는 모두가 분담하는 방향으로 분배했어요.
아, 이렇게나 업무가 많아? 갑자기 이렇게 많아지면
야, 목소리 줄여.
단장님이 계실 때에 비해 각자의 업무량이 많아졌을 거예요. 그만큼 우리가 단장님께 의지를 많이 했다는 의미이기도 하죠. 늘어난 업무만큼 여러 가지 경험도 쌓일 거예요. 업무 관련으로 도움이 필요하시면 언제든지 이야기해 주세요. 이번 기회에 저희 모두가 잘 모르던 서로의 업무도 파악할 수 있으면 좋겠네요. 그럼 오늘 주간 회의는 여기서 마치겠어요.
망했다. 2주 동안 죽었다고 생각해야겠네.
부단장님이 단장님의 일을 다 맡을 줄 알았는데 완전 우산이었네.
앓는 소리 그만해. 언제까지 단장님이 모든 일을 해주실 거라 생각한 거야?
그건 그렇지만 갑작스러우니까 그렇지.
단장님이 돌아오시면 다시 원래대로 돌아가겠지 뭐.
그렇겠지? 그때까지만 버티자 생각할까?
부단장님의 업무 분담은 각자의 역량을 키우기에 적합해. 일 많다고 불평하지 말고 성장할 생각들을 해.
그거야 그런데 그냥 단장님만큼 일 맡기 싫으셨을 수도.
야.
아니야.
타브리아에서 예비 후계자였던 저는 정식 후계자인 언니와 늘 비교당하며 살아왔어요. 어머니는 언니와 제게 항상 같거나 비슷한 일을 맡기셨기에 다른 정령들은 훨씬 쉽게 우리를 비교할 수 있었죠. 언니는 항상 압도적인 분위기를 풍기셨어요. 위압감이 주는 신뢰감. 그게 그녀가 가진 통솔력의 원천. 통솔력도 통솔력이었지만 언니는 저랑은 달리 빈틈이 없기도 했죠. 그래요. 마치 린지 단장님처럼. 타브리아의 정령들은 그런 언니를 좀 더 따르고 인정했어요.
헤이즐님은 아무래도 위엄이 있지. 눈빛에서부터 카리스마가 있잖아.
맞아. 나도 모르게 저절로 그 말을 따르게 된다니까.
이디스님은 기품은 있으시지만 아무래도 헤이즐님에 비하면 좀 약한 것 같아.
그렇지. 통솔력을 기대하긴 어려워.
저는 아무리 노력해도 기품 있는 아가씨가 한계였어요. 제가 지닌 흠을 숨기기에도 바빴으니까요. 시간이 지날수록 점점 모든 게 버거워지기 시작했어요. 부담감, 압박감 같은 감정이 제 가슴을 짓눌렀죠.
부담되면 전부 내게 맡기거라, 이디스.
언니께서는 절 위해 해주신 말이었겠지만 그 말은 제게 있어 가장 큰 상처로 남았어요. 언니조차 저를 제대로 인정하지 않는구나 싶어서 분하고 슬펐어요. 그러던 어느 날 타브리아에 유리아님이 오셨어요. 저는 어머니로부터 그녀를 보필하라는 명을 받았었죠. 한나라의 여왕을 모셔야 한다는 생각에 많이 긴장했어요. 그녀의 권위를 훼손하지 않기 위해 온 신경을 집중하려 했는데.
제가 여왕이라 많이 부담되시죠? 편하게 대해달라 해도 쉽지 않으시겠군요. 그렇다면 저를 그냥 솔레이에서 놀러온 펜팔 친구처럼 생각해줄래요? 얼굴을 모르지만 오랫동안 연락해온 정령처럼 그렇게 대해주면 정말 기쁠 것 같아요.
유리아님은 스스럼 없이 제게 다가오셨어요. 먼저 친구처럼 팔짱을 끼며 타브리아를 구경시켜달라고 하셨죠. 권위적이지도 위압적이지도 않았던 유리아님. 하지만 왜 정령들이 존경하고 따르는지 알 수 있었어요. 아침의 햇살처럼 따뜻하고 넓은 그녀의 성품에 저 또한 존경심을 품게 되었으니까요. 유리아님을 만나고 나서 목표와 꿈이 생겼어요. 바로 그녀를 지키고 싶다는 목표와 그녀를 닮고 싶다는 꿈. 저는 그것들을 이루기 위해 타브리아를 떠나기로 했어요. 더는 예비 후계자인 공주로 있고 싶지 않았죠. 어머니와 언니에게는 편지 한 장 겨우 남기고 절 따라 같이 가겠다는 메이드와 함께 그렇게 무작정 고향을 떠났던 것이죠. 그랬었는데 이러면 언니의 그늘에 있을 때랑 다를 바가 없사와요.
저, 부단장님. 부단장님 앞으로 서신이 왔습니다.
아, 챙겨줘서 고마워요. 어디 보자. 누가 보낸... 헤이즐 언니? 아주 좋은 타이밍에 편지까지 보내주셨군. 끝까지 답장을 바라는 건가? 정말이지?
혹시 편지에 문제라도...
아, 아니에요. <laughs> 어머나, 시간이 벌써 이렇게 되었군요. 먼저 가볼게요.
이디스님.